동 감독이 냉동실에 쳐 넣어놔가지고 <laughs> 안녕. 뿅!
사고 쳤다, 사고 쳤다.
나 자신을 사랑하라. 안녕하세요, 뚱과재리의 제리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이제 요즘 날씨가 엄청 춥더라고요. 거의 그냥 완전 감기 걸리시는 분들, 마스크 쓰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지하철 타고 다니는 거.
이미 걸리신 것 같은데요? <laughs>
지금 오늘은 이제 동태탕. 날씨도 추울 때 딱 땡기는 게 뭐예요? 오뎅탕, 동태탕, 김치찌개 뭐 이런 거잖아요. 근데 이제 동태가 좀 싸게 나왔길래 동태를 좀 사와서 동태탕을 끓이고, 페어링 할 술은 녹차 티백에다가 소주를 따뜻하게 해서 끓여 먹더라고요.
오,
근데 그것도 한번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어쨌든 날씨가 추운 겨울이니까 녹차 티백에서 소주를 같이 타먹는 걸로 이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들어갈 재료는 무!
한 통 다 들어가요?
아니지. <laughs> 한 통 다 들어가기엔 동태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 그래서 무, 두부, 그리고 콩나물이랑 미나리, 그리고 대망의 이제 동태랑 저번에 남은 해물이 좀 있더라고요. 해물이랑 같이 해가지고, 이게 동태 손질은 사실 해동하려면은 이제 쌀뜨물에다가 소금, 식초를 좀 넣고 해가지고 이제 한 30분 정도 해동을 해야 된다고 해요. 지금 이제 해동해 놓은 상태고, 이제 저번에 남은 야채를 우리 본 감독이 냉동실에 쳐 넣어놔가지고 무는 큼지막하게 썰 거예요. 왜냐면 큼지막하게 썰어야지 이제 무의 깊은 맛도 이제 쭉 올라나오니까, 너무 얇게 썰면은 그 깊은 맛이 금방 빠져버려요. 그러니까 무가 맛이 없어져요. 그러니까 큼지막하게. 두부는 이게 뭐 꿀팁이랑 다 보통 다들 아실 거예요. 그냥 넣고 썰면 돼요, 사실. 두부 이렇게 썰었고, 오늘은 이게 끝이에요, 사실.
엄청 빠르네.
뭐 할 게 없어. 이게 다지는 게 아니에요. 으깨는 거예요.
소리가 아삭아삭한데?
다 다졌고 이제 우리가 다대기를 만들 준비를 할게요. 아직도 많이 남은 우리 올리브유 튀기듯이 해야 되니까. 안녕. 그러면 이제 다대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느 정도 기름 올랐으니까. 볶을 게 없네? 볶을 게 없어요. 갔다 올게요. 뿅! 그래서 좀 노릇노릇하게 볶아주다가 고춧가루 넣고.
토치질하니까 냄새가.
기가 막힌다. 이게 진짜 토치가 마법이네.
그러니까요.
가정용에선 마법이야. 근데 이게 사실은 가정용에 쓰기도 위험하긴 해요.
그쵸.
이게 어느 정도 좀 숙련된 분들이 해야지, 모르시는 분들이 막 나도 불면 될래, 나도 해볼래 해가지고 불내는 경우도 있으니까, 이거는 좀 그래도 나름 조심하셔서 하셔야 돼요.
그쵸.
이제 어느 정도 노릇노릇해졌어요. 고춧가루를 좀 넣고.
노릇해졌더니 이제 빨개지네요.
근데
다시.
고춧가루 좀 넣고. 조금 나는 많이 넣으면 안 될 것 같아.
간장 넣으니까 냄새가 바로 좋아지네요.
이게 간장도 사실은 너무 태우면은 타. 그래서 딱 지금이 다리기 만들기엔 딱 좋지.
사고 쳤다, 사고 쳤다. <laughs> 언제 닦으시려고? 왜 가려놨어요?
어? 영훈아 보면 안 된다. <laughs> 야, 고추기름 제대로 넣었다.
지대로네. 이건 거의 중식인데요?
그니까. 갔다 올게요. 전화 왔는데 이렇게 내가 뛰어가는 모습 귀엽더라고.
아, 스스로를.
<laughs> 밑에다가 물을 깔고 그 위에 동태를 올릴 거예요. 그 위에 물을 한 번 더 깔 거예요. 이게 무가 밑에서도 국물에 배게, 무가. 그리고 무가 위에 있으면은 위에 있는 동태까지 배게 하는 그 역할이죠, 사실은.
위에서도.
뭘 찍는 거야? 끓일 때 우리 이게 또 잡내 제거용.
바로 입으로 안 들어가시네요.
참았다, 니가 지랄하려고. 이게 또 동태탕 같은데 찌개 같은 거나 이런 거에 액젓이 좀 들어가면 맛있어요. 감칠맛이 풍미가 확 확 올라가요. 그래서 액젓을 좀 집에서 챙겨왔고, 그리고 설탕. 설탕도 이게 달게 먹으려고 넣는 게 아니라 이 감칠맛을 극대화시키려면 설탕을 좀 소량 들어가는 게 좋긴 해요. 같이 넣을 거고, 이 된장은 일본 된장이에요. 일본 아까 된장인데 아까가 이제 빨갛다. 그래서 빨간 된장인데 다시이리 브로이카 미소 됐어. 마지막에 두부랑 콩나물이랑 미나리까지 넣고 해서 마무리를 해보고, 우리가 또 이제 아까 말했던 녹차 소주 한잔 해볼까?
좋습니다.
소주를 여기다 넣고.
그냥 저희는 시원하게 먹을까요?
그래. 이러면 우려나겠지 뭐.
네.
오!
느낌이 달라요?
이게 소주 향이 안 나고 녹차 향이 나. 그치?
그냥 녹차 냄새밖에 안 나네.
색깔도 녹차.
네.
맛있을 것 같아. 뭐야 이건?
벽 닦으시라. <laughs> 자요?
아니죠. 이게 내가 다음 주에 베이킹소다랑 사와서 지워줄게. 저 책임감 있는 놈입니다. 이제 끓고 있어서 양념을 좀 해보려고 해요. 우리 된장. 뿌지지지. 죄송합니다. 더럽게.
그러니까 진짜 더러워 보인다.
<laughs> 청국장을 들고 좀 풀어줄게요.
<laughs>
아까 집에서 챙겨온 액젓. 설탕은 소량만.
이거 된장도 살짝 끝에 부분은 짜주고 해야지 깔끔하게 보관이 된답니다.
네.
왜냐면 저는 깔끔쟁이니까.
깔끔쟁이요?
아, 이거는 냄새가 근데 된장이 들어가서 그런가? 약간 그 땅콩 향이 나지 이렇게?
맛은 어때요?
안 먹어봤어 지금. 숟가락 하나 챙겨올게요. 갔다 올게요. 맛있거든?
네.
근데 동태탕 맛이 아니야.
아, 그래요? <laughs>
정말로 먹어봐.
무슨 맛이지? 맛있는데?
뭔가 맛이 동태탕은 아니야.
동태탕은 아니에요.
근데 어디서 먹으면 약간 된장찌개 맛도 나는 것 같고 감자탕 맛도 나는 것 같고.
네.
<laughs> 그래서 콩나물이랑 미나리 넣고 약간 매콤한가 이거? 지금?
칼칼한데요?
괜찮아?
네.
여기다 나는 저거 베트남 고추 좀 넣을까 했거든.
아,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살짝 넣을까? 이거를 완성이 됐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우리 동태탕에다가 아까 말했던 녹차 소주 이거 한잔하고 오늘 이렇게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봉 감독이랑 같이 해서 동태 살봐.
와, 야들야들하네.
그니까.
맛있어요?
와. 잘 익었다. 아까 말했던 대망의 무! 무도 푹 들어가야 잘 익었어. 그래서 한 3, 40분 끓인 것 같은데?
맞아요.
무가 달아.
와, 이번 요리도 진짜 잘 됐다.
국자 한 번만 가져올게요. 국자. 넣어가지고. 오.
동태탕 맛이 아니죠, 이게?
약간 퓨전 느낌이야.
그러니까요.
약간, 뭐라 해야 되지? 동남아 느낌도 나고, 살짝. 나는 근데 맛있는데? 밥을 싸가지고 나는 이게 밥 먹을 때 나는 순댓국이나 이런 거 먹을 때도 두 공기를 먹어, 밥을. 한 공기는 국물에랑 그 건더기랑 이렇게 해서 같이 먹고 마지막 한 공기는 이제 말아가지고 두 가지를 하거든.
네. 전 이거 잡으시길래 국밥 먹을 때 무조건 소주 드신다.
그것도 맞지. 국밥 먹을 때 무조건 소주지.
오, 색깔이.
그니까. 짜라잔.
응?
오, 엄청 연하다.
그니까요.
그리고 녹차의 단맛이 나네.
무슨 우롱하이 이런 맛 먹는 것 같아요.
그니까. 그러니까 하이볼 느낌이야, 녹차 하이볼.
그니까요. 오늘 다 퓨전인데요, 그냥?
그니까. 봐봐. 아,
근데 좀 매우신 것 같은데. <laughs> 땀이.
살짝 매콤해. 근데 그거 알아? 빨간 국물 먹잖아.
네.
빨간 비슷한 무리한 국물 먹잖아?
네.
고춧가루 들어가고 이런 국물 먹잖아?
네.
땀이 엄청 많이 나.
아, 그래요? 토마토 파스타도요?
난 안 매워도 나.
아,
빨간 것만 먹으면 나. 김치만 먹어도 나.
딸기 빙수. 죄송합니다.
와, 진짜 맛있다.
다들 동태탕에 된장 꼭 넣어 드셔보길.
동태탕에 꼭 넣어보세요.
네.
근데 지금 약간 좀 많이 들어간 것 같긴 해요. 근데 이거보다 좀 덜 넣으면은, 한 반국자만 넣으면은 진짜 더 깔끔한 국물이 될 것 같아요. 지금 약간 묵직한 국물인데, 만약에 좀만 덜 넣으면은 이제 좀 약간 덜 묵직한 느낌의?
여기 산초까지 넣었으면 진짜 추어탕 느낌도 조금 났을 것 같은데.
와, 맞아. 그치.
네. 이게 아는 맛있는 맛이 다 모여있다 해야 되나?
그니까.
<laughs> 신기한 것 같아요.
맛있어. 아, 근데 이게 그냥 밥을 먹기에는 너무 맛있으니까 소주를 부른다.
네. 진짜 소주 안주인 것 같아요.
짜라잔. 무가 맛있는데?
근데 진짜 어느 국물이든 무 들어가 있으면은 그 무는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그니까. 무가 한 50은 하지.
오늘도 어김없이 사심을 채우는. <laughs>
짜라잔. 고난과 역경이 와도 우리 갈 길 갑시다. 비가 오면 우산 있잖아요. 바람이 불면 바람막이가 있고. 그렇듯이 우리 인생에도 막아주는 방파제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은 다 부딪혀 보세요. 돌이든 벽이든 지금이 시작이다라는 말도 있잖아요. 지금 시작하세요. 보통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노력 99%, 영감 1%.
운은 어디 갔어요?
운은 얘기하지 말자 우리.
네.
운에 기대면 안 돼 우리는. 짜라잔. 눈물 나네. 일단 동태탕이 너무 맛있어요. 근데 진짜 이것도 우리가 또 예를 들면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사실은 뚱과재리를 처음부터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처음부터 맛있는 요리를 못했어요. 다 실패만 했지. 근데 결론적으로 어느 순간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또 점점 더 맛있는, 점점 더 발전되는 음식이 돼가고 있어요. 그게 왜 그러냐? 이제 촬영이 어느 정도 익숙해진 거죠. 왜냐면 촬영 처음 할 때는 촬영하면서 어떻게 요리를 하냐, 요리하는데 막 부담되고 막 이런 게 있었는데 점점 더 익숙해지고 가는 거예요. 사실은 이것도 하나의 과정일 뿐이고 99%의 노력으로 1%의 영감으로 우리는 걸어나갈 겁니다. 제가 살아왔던 얘기, 실패도 해봤고 몸도 많이 아파봤고 배신도 당해봤고 사기도 당해봤고 돈도 많이 잃어봤고 돈도 많이 벌어봤고, 뭐 많이까지는 아니어도 그냥 장사했을 때 잠깐 이제 많이 벌 때가 있었죠. 그게 다 결론적으로는 후회밖에 안 남아요. 왜냐? 내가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근데 후회를 하게 되면은 그 생각만 계속하는 거예요. 내가 왜 했을까? 내가 왜 그랬을까? 내가 얘 왜 만났을까? 내가 이 사람 어떻게 알았을까? 이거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생각해봐요. 이걸 했으니까 난 다른 걸 할 수 있겠구나. 이걸 했으니까 나의 커리어는 올라갔구나. 이 사람을 만났으니까 이 사람 같은 사람 만나면 안 되겠다. 라는 반대적인 배움을 가지게 된다면은 좀 더 위로가 될 것 같아요. 내 자신을 사랑하는 말이 있잖아요. 우리 소크라테스 명언, 나 자신을 사랑하라. 내가 발전할 수 있는 길을 좀 더 다른 방향으로 생각만 살짝만 틀면은 사실 다른 방향으로 생각할 수 있어요. 뭐 힘드신 분들도 있고 아닌 분들도 있겠지만, 만약에 지금 내 자신이 힘들다 생각 드시면은 바꿔보세요, 생각을. 전환이란 걸 해보세요. 그러면은 훨씬 더 수월해질 겁니다. 저도 그렇게 해서 노력하고 있는 부분이고, 어쨌든 노력은 필요하다. 내가 편하게 일할 수는 없어요. 당연히 힘들 수밖에 없고, 당연히 매운 거 먹을 수밖에 없고, <laughs> 당연히 돈 쓸 수밖에 없고, 당연히 싸울 수밖에 없고, 당연히 그래요. 외로울 수밖에 없고. 근데 이거를 이겨내야지 우리가 한층 한층 올라갈 수 있는 성장의 발판이 된다 라는 말을 저는 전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 나, 우리 봉감독 다 포함해서 우리 또 내가 좋아하는 세관 형님 다 포함해서 정말 우리 열심히 한 발 한 발 한 발, 빨리 가려고도 하지 마. 한 발 한 발 한 발 천천히. 너무 천천히는 아니고 그래도 이제 다른 사람 맞춰 가야겠죠. 어느 정도 이제 발걸음 하듯이 한 칸 한 칸씩 올라갑시다. 근데 일단 나 자신을 사랑합시다. 우리. 사랑하고 후회 같은 멍청한 짓 하지 말고 생각의 전환을 바꿔서 다른 생각으로, 더 좋은 생각으로, 난 이거를 과정이라고 생각했듯이 생각을 해보도록 우리 같이 노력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뭐라고. 짜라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다 같이 힘내고 이겨내볼 수 있도록 조금만 더 고생합시다. 화이팅! 사랑합니다.